안녕하세요. 오늘은 허디 유튜버 허디 비제이 유튜브 비제이 허디님, 유명하신 허디님이 만든 빌딩 점프맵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해보도록 해요. 자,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참고로 저는 허디님 영상을 좋아합니다. 자, 한번 제작자 허디 꿀잼 빌딩 점프맵 난이도 평화로움 블럭 파괴 금지 맵 이탈 금지 점프맵 시작하기 버튼 오. 처음부터 안 떨어지니 앞으로 가세요. 어, 진짜 안 떨어지네요. 어, 진짜 안 떨어지네요. 한, 이제 밤으로 일단 해볼게, 했고, 한번 스폰 포인트를 할, 아니, 그냥 제가 멸, 명령어를 할게요. Spawn P O I N T 됐습니다. 스폰 포인트를 했고요. 하이, 자, 여기서 했고요. 다음 여기서 크카 아 이 하이자 하야 오 됐습니다. 보라색에서 하야 하야 아 으 허 하 아 이 하이자 아 하 야 하이 아 하이 자 하이 자 하이 짰다. 어, 여기는 스폰 포인트 하는 건가요? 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바로 해놓고 잡을게요. 근데 뭔가 편리하네요. 허디님이 만드는. 아이고, 나 해놓을까요? 스폰 포인트는 됐습니다. 근데 뭔가 다 극한인 것 같네요. 그래도 허디님은 하이자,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하이, 아, 으, 에, 헛, 아, 이, 핫, 안 돼. 아. 핫, 됐어요. 자, 다음. 핫, 자, 하이, 오케이. 하이, 자, 하이, 오케이. 하이, 됐다. 어? 여기를 어떻게 가지? 하이, 됐어요. 하이, 자, 하이, 하이, 안 돼! 아, 아, 나 진짜 마지막에서 죽었어요. 안 돼. 아, 핫, 아, 첫, 자, 히, 헤, 됐고요. 핫, 됐어요. 핫, 자, 할, 어, 됐습니다. 헤, 와, 깼다. 다음, 해볼게요. 됐고요. 스폰 포인트는 됐습니다. 하이, 아, 으, 모서리 점프인가요? 모서리 점프는 안 해도 되네. 됐다. 야, 하이, 하, 호야, 하이, 아, 아, 핫, 오케이. 핫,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음, 야, 입니다. 과연 마지막은 어디까지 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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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안 되네. 제가 해볼게요. 아이, 아, 으, 제대로 하고 싶은데. 아, 아, 으, 음. 아, 됐습니다. 아, 됐어요. 근데 저기가 아무도 마지막 것 같은데? 아, 어, 됐습니다. 과연? 아, 어, 됐어요. 깼어요. 밤. 이건 뭐죠? 피스톤 위에 redstone을 설치하세요. 오, 자동차인가요? 점점 멀리 떨어져. 한 번씩 앞으로 가줘야 되네요. Oh my god. 뭔가 이상해요. 여기서 떨어지면 망하는 건데, 여기서 떨어지면 크리에이티브로 해서 이동을 해볼게요. 어, 뭔가 저건 dropper? 됐습니다. 아, 이게 뭐야. 오, 근데 한 번에 깼어요. 여기서 스폰 포인트를 할게요. 아니다, 그냥 여기서 밤으로 했고, 아니, 날씨래. 시간은 밤. 잠자할게요.
됐습니다. 제발. 여기 오, 차가운 거를 입을게요. 입었습니다. 잠깐 이거 알겠다. 이렇게 가는 거네요. 오, 레디톤 걸리는데요? 어? 눌러봐요. 눌렀습니다. 뭔가요? 어, 안 되는데? 크리에이티브 가볼게요. 여기네요. 끝입니다. 깼습니다. 자, 플레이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여기까지 허디였습니다. 제작자 허디, 제목 꿀잼 빌딩 점프맵. 그럼 이만 뿅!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허디의, 허디님의 꿀잼 빌딩 점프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안녕!